오늘 소개할 집은 진짜 급해서 삼억에 나온 매물입니다. 땅이 무려 칠백십육 평, 정원 상태는 최상급입니다. 직접 보시면 조경만 해도 입이 떡 벌어지는 집입니다. 하지만 지금 사정이 너무 급해 가격을 오천만 원이나 내리고 내놓았습니다. 이런 집은 보통 빠르게 거래됩니다. 조경이 작품인 집, 관리 상태 좋은 전원주택, 땅 넓은 집을 찾고 계셨다면 이번 영상 절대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럼 바로 가보실까요? 그 전에 우측 하단에 구독을 눌러주시면 좋은 주택을 가장 먼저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만나보실 주택은 바로 앞에 이렇게 천을 끼고 있는 주택입니다. 자, 토지도 엄청 넓어요, 여러분. 땅 넓게 넓은 땅에다가 와, 진입로 보십시오. 그런데 가장 중요한 포인트 단 한 가지, 일 가구 이 주택으로 들어가지 않습니다. 농가주택으로 되어 있고요. 땅이 한 칠백 평이 넘고, 야, 과실수부터 텃밭 어마무시한데 집은 작아서 관리할 게 크게 없는 집입니다. 보시면 이 사이즈 느낌부터 완전히 다르시죠? 어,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항상 또 이제 걸으면서 얘기하면 왜 파는지 그 이유, 저희 발품 탑부동산은 항상 솔직하게 그 이유를 말씀드리거든요. 왜? 하자가 있어서 파는 걸 수도 있고요. 집이 별로여서 파는 걸 수도 있고, 근데 뭐 별로라고 하지 않지 않습니까? 그런데 사연이, 어, 좀 명확한 사연이 있어야 아, 사는 사람 입장에서도 이유가 어, 나는, 나도 그것 때문에 팔 수도 있겠구나 라는 생각도 드실 거고요. 아, 또 처음에 올 때 이 집을 왜 사셨지? 이걸 알면은 또 이거에 맞는 분이 이 집을 사실 수 있는데, 어, 여기, 어, 소유주님께서는 이렇게 넓은 땅을 좀 원하시고 집은 좀 간편하게 좀 이렇게 소일거리 막 이런 거 재밌잖아요. 예, 이런 것들을 하고, 홍천에다 하니까 뭐 양양이나 이런 강원도 왔다 갔다 서울에서 왔다 갔다 할 때 중간이어 가지고 좀 좋으셨다고 하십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여기 정자가 너무 이쁘죠. 예, 저희 집은 토지가 엄청 넓은데 곳곳에 이렇게 길들은 다 자갈로 되어 있고, 이렇게 보시면 야, 정자가 어마무시한 정자가 있습니다. 예, 여기 앉아서 이 소나무나 이런 철쭉들, 여기 산철쭉이에요. 철쭉 크게 관리할 거 없거든요, 이 산철쭉들은. 그래서, 어, 산철쭉들이 여기 있는 곳이 마련되어 있고요. 자, 여기 이제 쭉 들어오면 이렇게 여기 주차하고요. 요쪽에는 이제 안쪽 정원이 이렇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안쪽 정원도 여기 보이는 게 전부 답니다. 여기 이렇게 있는데, 여기 연못 있는데 사실 연못은 관리하기 힘들거든요, 이거. 그래서 물도 다 빼놓으셨어요. 예, 이렇게 해, 아, 되어 있고, 들어오면은 여기에는 이제 와, 여기 아로니아랑 배나무 있는데 이 배나무는 관리하기 힘들거든요. 근데 야, 역시 사장님의 마인드, 배나무 관리하기 힘들지 않으세요? 아유, 새도 먹고 나도 먹고 이렇게 어, 맞습니다. 그렇게 하면 좀 마음도 편합니다. 여기서 지금 뭐 김치 때문에 이제 무랑 이렇게 있고, 배추는 또 딴 데다 심으셨어요. 이렇게 아로니아까지 이렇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 나는 완전히 소일거리 없이 전원주택에서 여유만 즐기겠다 하시는 분들 이 주택이 맞지 않고요. 아, 나는 그게 무슨 전원생활이야, 뭐 이것저것 해야지, 막 배추도 심고 내가 가꾸고 싶은 것도 하고 그 대신 내 땅 안에서 다 해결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 딱 맞는 집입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오면 어우, 지금 바람이 많이 부는데요. 이렇게 오면은 저희 집 앞 정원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집이 농가주택이어 가지고 사이즈는 크지 않습니다. 어, 이렇게 딱 예쁘게 아담하죠. 네, 이렇게 되어 있고 마당 정원 관리가 잘 되어 있어요. 데크 상태도 굉장히 좋고요. 이렇게 보시면 이제 물소리가 들리면서, 하지만 이게 앞에 나무들이 다 있어 가지고 좀 프라이빗하게 만나볼 수 있는 공간이고요. 여기 앉아서 있을 공간, 그리고 이쪽에 이제 저희가 진짜 큰 정원 <laughs> 텃밭부터 여기, 와, 여러분 저 나무 엄청 크거든요. 이따 보여드릴게요. 제가 지금 깜짝 놀랐습니다. 저희가 세종에 집이 있다 보니까 전원생, 전원주택이 거기가 이제 공주, 세종 그거 아시죠? 공주 밤 유명한 거. 그래서 저희도 밤밭, 밤이 있는데 저, 와, 일단 엄청 커서 전 느티나무인데 밤나무랍니다. 백 년 넘은 밤나무도. 한번 이따가 한번 보시면 야, 밤나무가 저런 게 있어? 라고 하실 겁니다. 자, 여기는 이제 꽃밭이고요. 이렇게 들어오면은 소나무들이 곳곳에 관리 상태는 최상급입니다, 여러분. 예, 진짜 관리 상태 보십시오. 관리 상태 최상급이죠. 예, 이렇게 보시면 소나무나 꽃들 예쁘게 되어 있고, 하우스에서 또 딸기나 이런 것도 하세요. 예, 하우스에서 딸기도 하시고 이것저것 하시고, 경계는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 지금은 뭐 크게 안 하고 요 끝에 이제 딸기나 이런 것들을 다 하신다고 하십니다. 그래서 이 땅 안에서 모든 게 해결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아, 난 노년에 소, 소일거리도 있어야 되겠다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고, 들어오면은 사장님이 이제 고추 좀 가져가라고 하셨는데, 뭐 저도 이렇게 저희 집도 이렇게 다 하고 있어서 괜찮다고는 말씀을 드렸고, 아, 고추도 있고 여기 이제 배추, 아유, 올해 배추들이 다 이래요. 예. 비가 많이 오고 막 이래가지고 달팽이나 막 이렇게 해가지고 올해 배추들 다 이러면 김장들 다들 일찍 하셔야 될 텐데, 예, 이렇게 지금 배추도 되어 있고, 자, 들어오면은 이제 여기 뭐 과일나무, 사과나무부터 다 있습니다. 사과나무, 복숭아 다 있고, 여러분 이게 밤나무랍니다. 저는 이렇게 큰 밤나무 처음 봤어요. 와, 이게 진짜 밤나무가, 야, 이렇게 큰 밤나무는 진짜, 아, 이거 밤농사 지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렇게 큰 밤나무가, 야, 그래서 여기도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관리하기가 편합니다. 그리고 이쪽으로는 쭉 쌓여져 있는데 좀 예쁘게 보이려고 사장님이 철조까지 이렇게 쫙 해놨어요. 가격도 처음 나온 금액보다 오천 이상 내렸기 때문에, 예. 그리고 저희 발품 탑부동산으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또, 아, 아시죠? 예. 최대한 여러분 편에서 최대한 가격도 낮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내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주택은 이 데크 공간이 굉장히 넓거든요. 예, 여기 보십시오. 이 데크 공간이 굉장히 앞으로는 넓은데 위에도 이렇게 다 막혀 있어요. 그래서 데크 관리 상태가 참 좋고요. 들어오시면 집이 그렇게 넓진 않아요. 농가주택이기 때문에 이렇게 보십시오. 거실. 야, 이 거실은 농가주택 사이즈 치고는 굉장히 시원하고 이 거실에서 바라보는 이 정원 느낌도 굉장히 좋습니다. 앞에 데크도 잘 빠져 있고요. 자, 여기에도 붙박이장, 그리고 여기 벽난로, 그리고 실제로는 사장님 사모님이 여기서 생활을 가장 많이 하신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렇게 했고 주방 공간까지 이렇게 만나볼 수 있습니다. 뭐 공간이 요 정도면 거실이 넓은데, 어, 단점이라고 하면은 방 하나에 욕실이 하나인데, 그래서 이제 일 가구 이 주택으로 들어가지도 않고, 예, 농가주택으로 지금 되어 있는 곳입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여기에 근데 뭐 공간은 다 있어요. 근데 세탁실, 뭐 김치냉장고 들어가고, 그 제가 전원주택 소개하는데 크, 굳이 클 필요 없다고 말씀드리잖아요. 놀, 사람들 놀러 오더라도 사실 일 년에 한두 번이기 때문에, 예, 굳이 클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사실은 안방 공간인데 여기다 이제 소파를 놓으셨어요. 실제로는 어제 여기다가 사실 침대를 놓는 분들이 이제 기본적으로 정석인데, 예, 이제 사람이, 어, 이제 사는 환경마다 스타일마다 틀리시니까 거실에서 주로 활용, 활동하시고, 여기도 붙박이장, 이런 붙박이장이 사실은 있는 게 굉장히 효율성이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정원을 이렇게 바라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욕실까지. 어, 집은 너무 간단하게 이렇게 <laughs> 다 봤습니다. 벽난로 같은 것도 어디서 에이에스 받을 수 있는지 이런 것까지 다 알려주신다고 하니까요. 예, 집은 뭐 이렇게 보고 따뜻하고 바닥도 보시면 광이 납니다. 광이. 관리 상태는 정말 좋은 집입니다. 네, 여러분, 오늘 주택은 정말 땅 넓은 거 원하시는 분, 하지만 집은 간편하고 또 일 가구 이 주택 안 들어간다는 장점이 있는 주택입니다. 예, 그래서 어, 좀 이런 거를 원했다 하시는 분들 있으시면 위에 있는 발품 탑 부동산으로 연락 주시고요. 여러분도 주위에 이런 거 찾는 분들, 꼭 여러분이 아니어도 주위에 이런 거 찾는 분들 계신다 그러면 저희 발품 탑 부동산 꼭 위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또 이런 분들도 계세요. 아, 내 전원주택 아니면 내 친구가 전원주택 판다고 그랬는데, 그럴 때는 또 발품 탑 부동산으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잘 검토해서 좋은 집이면 꼭 촬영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넓은 집 봐서 너무 좋았고요. 어, 저는 저 백 년 넘은 밤나무를 봤다는 게 야, 신기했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